네, 안녕하십니까. 강선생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중하위권 학생들이 지원을 하시면 좋은 학교를 알아볼 건데요. 사관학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사관학교 언제 지원하지? 어떻게 지원하지? 이렇게 궁금해하신 분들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3등급, 4등급 학생들, 그리고 5등급 학생들까지도 지원을 하는 추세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원 동기서나 면접, 체력 검정을 통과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좀 들어가기 수월한 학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학교와는 다르게 이제 전형을 준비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수시 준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9월 달에 원서 접수를 하시게 되는데, 이 사관학교의 경우에는 6월 달에 지원을 하고 뜻이 있는 학생들이 보통 지원을 하기 때문에 꼭 한번 지원을 해보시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6번 지원이 제한되어 있죠. 여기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지원을 하신다고 하면 좋은 결과도 얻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졸업 이후에는 어느 정도 진로가 정해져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장교, 군인의 길을 가게 됩니다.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입시 결과에서도 이게 어느 정도 표현이 되는 편이지만 미리 전형을 한번 경험해 본다 라는 축에서도 지원하는 데는 아주 유의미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위치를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위치를 보게 되면 육군사관학교는 노원 쪽에 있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나 삼육대와 인접해 있는 학교이고요. 육군사관학교는 지도의 어플에서 보게 되면 나오지 않는 국가보안시설이기 때문에 지도에서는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그냥 빈 땅이 나옵니다. 자, 신원조회나 결격 사유가 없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사관생도를 기른다는 특수 목적이 있는 대학교이기 때문에 신체 검사와 체력 검정이 무조건 들어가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안보관에 대한 이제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왜 지원을 했는지, 그리고 안보관은 어떤지, 지원자의 가치관은 어떤지를 평가하는 면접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제 작년에 한 학생이 육사에 도전을 해서 지원동기서 첨삭이랑 면접 지도를 조금 했었는데, 내신 점수에서 그리고 체력에서도 괜찮았던 학생, 면접 전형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시기도 했었습니다. 당락을 결정짓는 게 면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니까 면접에 대해서 조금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된다라는 특징이 보입니다. 이제 입시 전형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모집 인원에서는 학교장 추천 최대 4명이죠. 우선 선발로 입학하시는 게 확률이 가장 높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학교장 추천이나 적성 우수는 조금 더 뒤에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인문과 자연에서 비교적 고르게 남학생들을 뽑고 있고요. 여학생의 경우에는 비율 차이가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학생이 지원을 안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오히려 여학생의 경우 지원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각 전형별로 조금 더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학교장 추천을 조금 알아볼 건데요. 학교장 추천은 일반 학교 4년제, 학교장 추천은 우리 알고 있는 4년제 학교의 교과 전형과 유사합니다. 여기서 서류평가라는 항목이 들어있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우리가 제출하는 생기부를 기반으로 정성평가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옆에 항목에 미실시라고 되어 있는 건 내신만 보겠다라는 뜻이고요. 내신마저도 교과 점수가 세분화되어 있고 실제로 내신 등급이 낮아도 지원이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에는 환산 점수가 1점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1등급 학생이나 4, 5등급 학생이나 총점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뒤집히는 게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내신 변별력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영해주는 과목은 진로 과목이 아닌 등급이 산출되는 과목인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사탐, 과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게 되면 교과 성적에서는 생각보다 극간 차이가 매우 적죠. 교과 성적 자체가 합격의 당락에 영향이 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면접으로 합격의 당락이 어느 정도 갈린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1차 시험에서 필기 시험이 있지만 지원하는 학생들의 내신 등급대를 본다고 하면 정말 큰 부담으로 와닿지는 않을 수가 있는데요. 필기 시험의 예시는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학교 내신 2급대 학생들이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의고사 느낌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의고사로 생각해보자면 3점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적성 우수 전형인데요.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신체검사와 면접을 진행했지만 탈락하는 경우 적성 우수 선발로 넘어가서 평가를 다시 받게 되는데요. 실제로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받던 필기에 300점이라는 배점이 부여가 되는데 이렇기 때문에 한 번에 붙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1차 시험에서의 점수가 이때는 중요한 포인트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수능 최저는 없는데요. 수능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미리미리 공부하면 좋겠다, 이런 개념이 적용이 됩니다. 결국에는 학교장 추천 미선발자들이 수능 공부를 했었더라면 1차 시험에서 점수가 높게 되고 붙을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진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미래 국방인재 전형입니다. 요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1차 필기시험도 없고요. 바로 수능을 보게 되어서 3하 8 최저등급을 맞추면 합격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 홍대 느낌이 나는데요. 실제로 최저등급 충족 여부와 면접시험 그리고 체력 검정이 주축이 되지만 되게 심플함에도 불구하고 risky한 요소들이 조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육사 면접을 준비를 한다라는 자체가 일반 대학의 면접고사를 준비하는 일련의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다고 하면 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타 전형보다 이 학교를 얼마나 준비했는지, 또 이런 군인의 길, 장교의 길을 어떻게 생각하고 안보관과 국가의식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다른 전형으로 지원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체력 검정도 200점으로 배점이 올라갔기 때문에 체력 검정이 내신 점수에 비해서 변별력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당락을 가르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적성 우수나 미래 국방인재 전형 진행 중 2차 시험을 탈락한 학생들은 종합선발 대상자가 되는데요. 이게 이제 수능 점수가 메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15% 내외의 정원을 뽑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기서는 합격해도 다른 학교로 가는 경우가 많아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특별전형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특별전형으로는 보훈 대상자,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재외국민 자녀의 모집도 하고 있는데요. 뽑는 인원수 대비해서 아주 비율이 작기 때문에 타 학교 대비 입학하기가 더 어렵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도 준비를 하셔서 일반 전형으로 지원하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내신 기준으로는 5등급에서 6등급대 학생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도 하고 실제로 내신이 정말 큰 변별 요소는 아니기 때문에 필기시험에서의 불합격 대비나 혹은 면접에서의 준비만 잘 되어 있다면, 그리고 체력도 어느 정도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내신이 낮은 학생들도 이런 좋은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관학교는요, 예전에 비해 그 난이도나 치열함이 조금은 사그라들었습니다. 공부를 잘한다고 하면 보통 메디컬이 우선이 되고, 혹은 그렇지 않다면 차선으로 스카이나 혹은 계약학과를 지원하기 때문인데요. 내신 4등급대 이하로 대변되는 중하위권은 교과 전형은 고사하고 종합전형으로 수도권 4년제 입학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지 못했던 사관학교라는 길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 적극적으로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더더욱이요, 이런 특수학교는 육군, 해군, 공군, 간호사관학교, 그리고 경찰대학교가 또 있습니다. 9월과 12월, 1월에만 입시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이런 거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서울대 입시 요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거를 좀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